안녕하십니까, 강일홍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원로 배우 이순재, 바로 얼마 전 이 시간에 건강이 많이 안 좋다는 소식을 전한 바 있는데요. 오늘 새벽에 결국 타계했다는 소식입니다. 향년 구십일 세, 노환을 극복하지 못하고 끝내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고 이순재는 고령의 나이에도 방송, 영화, 연극 등에서 왕성한 활동을 해왔습니다. 지난해 말부터 건강 이상설이 있었고 올해 들어서부터는 외부 활동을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작품으로는 고도를 기다리며를 기다리며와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개소리에 출연했습니다. 배우들과 인터뷰를 해보면 대체로 이렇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무대에서 쓰러질 때까지 연기를 하고 싶다. 평생을 연기해도 배우는 늘 무대가 그립고 삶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건강만 허락한다면 죽기 직전까지 연기를 하고 싶다고 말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연예계에는 구십 넘어 현역으로 활동한 분은 방송인 고 송해가 유일했습니다만 이순재 배우가 구순을 넘겨 연기 열정을 불태우다 타계한 일 호 배우로 아로, 아로 새겨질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도 현역 배우로 활동 중인 원로 중에는 팔십오 세 박근형, 팔십팔 세 김영옥, 팔십사 세 나문희, 팔십육 세 전원주, 팔십오 세 사미자, 아직도, 어, 팔순 넘어 고령의 원로 배우들은 많습니다. 엠씨 중에서는 최고령 현역으로 가요무대 엠씨 김동건 아나운서가 있습니다.
고 이순재는 천구백삼십사 년 함경북도 회령에서 태어나 네 살 때 조부모를 따라 서울로 내려온 실향민입니다. 할아버지를 따라 남대문 시장에서 장사를 하던 초등학교 시절 해방을 맞았고 고등학교 일 학년 때 한국전쟁을 경험했습니다. 이순재가 연기에 눈을 뜬 건 대학 시절이라고 하는데요. 서울대 철학과에 진학한 뒤 당시 대학생들의 값싼 취미인 영화 보기에 빠졌고 영국 배우 로렌스 올리비에가 출연한 영화 햄릿을 보고 배우의 길을 걷게 됐다고 합니다. 오십육 년 연극 지평선 너머로 데뷔한 이순재는 육십오 년 티비씨 일 기 전속 배우가 되면서 한국 티비 드라마 연기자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가 출연한 유명 드라마는 허준, 상도, 이산 등 셀 수도 없이 많지만 구십 년대 초 방영됐던 사랑이 뭐길래는 가부장적인 아버지의 표상이었던 캐릭터 대발이 아버지 역할을 연기하면서 시청률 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 거침없이 하이킹, 지붕 뚫고 하이킥 같은 시트콤을 히트시키며 코믹 연기 이미지로도 각인되어 있습니다. 이틀 전엔 또 한 분의 안타까운 별세 소식이 있었죠. 명랑운동회, 묘기대행진 이런 프로그램 진행자로 잘 알려진 분입니다. 아나운서 변웅전이 타계했습니다. 고 변웅전은 이십삼 일 밤 서울 광진구 자양동 혜민병원에서 세상을 떠났는데요. 향년 팔십오 세입니다. 칠십, 팔십 년대 방송 프로그램 간판 스타로 활동하고 삼선 국회의원과 정당 대표까지 지낸 중장년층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너무나 유명한 분입니다. 이천팔 년에 방송계 대선배로 개그맨 유재석, 아나운서 나경은 커플이 결혼식 하던 당시에 주례를 서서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신 엠비씨 예능국 김경태 피디의 발탁돼 유쾌한 청백전, 묘기대행진, 명랑운동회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 국민 엠씨로 부상했습니다. 수려한 진행과 차분한 그리고 특유의 너털 웃음으로 인기를 끌었습니다. 당시 유쾌한 청백전은 뉴스와 드라마를 포함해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할 정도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명랑운동회 역시 너무 많은 인파가 몰려 체육관 유리창이 깨질 정도로 뜨거, 열기가 뜨거웠습니다. 고인이 아나운서 초보 시절 겪은 유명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입사 후 자정대공뉴스라는 프로그램을 마친 후 술을 마셨다가 새벽 두 시 뉴스에서 방송사고를 냈다고 합니다. 다음날 아침 방송과장이 치명적인 방송사고 책임을 물어 지방방송국으로 발령을 냈는데 지방좌천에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공개방송, 좌담 프로그램 등을 활발히 진행하며 방송 경험을 쌓았다고 합니다. 덕분에 일 년 후엔 다시 서울로 복귀했고 얼마 되지 않아 엠비씨로 스카우트가 됩니다. 당시 지방 좌천은 전화위복이 방송인으로, 전화위복의 방송인으로 출세길을 열어준 셈이 됐습니다. 고 이순재 배우, 고 변웅전 아나운서 두 분의 명복을 빕니다. 집에서 수천만 원어치 금품을 도난당했다. 그런데 그 도난당한 집이 유명 연예인이라면 사람들의 관심도 그만큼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집에 금붙이나 현금을 쌓아두고 사는 사람들이 많다는 뉴스가 종종 들리긴 하지만 수천만 원씩 훔쳐갈 게 있다는 사실만으로 대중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박나래 자택 침입 도난 사건은 지난 오월 공개된 나래식 채널을 통해 처음 알려졌는데요. 당시 박나래가 가진 것 중 제일 비싼 명품 가방을 도난당했다고 밝혔고 두 달 뒤 범인이 잡혀 훔쳐간 물건들을 돌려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범인으로 밝혀진 삼십 대 남성은 절도 혐의로 일 심에서 징역 이 년의 실형을 받았습니다. 경찰 조사에 따르면 이 남성은 지난 사월 사일 서울 용산구 소재 박나래, 박나래 자택에 홀로 침입해 수천만 원 상당의 금품을 훔치고 달아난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지난 삼월 말에도 용산구에 있는 또 다른 집에서 절도를 저지르다 붙잡힌 적이 있다고 합니다. 범행 당시 박나래의 집인 줄 모르고 침입했다고 하는데 훔친 물건 중 일부는 장물로 내놓았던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일 심 당시 자신의 혐의를 인정하고 자수 의사까지 밝혔지만 이 남성은 실형 선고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항소심은 내년 일월 이십일 첫 공판 기일을, 아, 기일이 잡혀 있는데요. 이미 재판부에 세 차례 반성문을 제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도난 당시 박나래는 자택에 보관하고 있던 고가의 물건들을 도난당했다고 경찰에 신고했고 범인이 잡히면서 장물로 돌아다니던 도난 물품을 되찾았습니다. 이후 박나래는 김지민의 결혼 준비 덕분에 도난 사실을 빨리 인지하게 됐고 결과적으로 모든 물건을 되찾을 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박나래가 잃어버렸다가 되찾은 물건이 수천만 원짜리 명품 가방이라는 사실만으로 누리꾼들 사이에 이런저런 구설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오늘은 다소 우울하고 어두운 소식만 전하게 된 것 같은데요. 마지막 소식은 밝고 환한 얘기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전유진 얘기입니다. 가수 전유진의 첫 번째 팬 콘서트가 대성황리에 종료됐다는 소식입니다. 전유진은 지난 주말인 이십이일과 이십삼일 이틀간 서울 경희대학교 평화의 전당에서 첫 번째 팬 콘서트 트웬티를 개최하고 팬들과 만났습니다. 데뷔 후 처음으로 열린 단독 팬 콘서트인 만큼 팬들의 뜨거운 관심이 집중됐는데요. 갓 스무 살이 된 전유진은 진솔한 이야기와 다채로운 신곡들로 백이십 분 러닝타임을 가득 채우며 팬들과 소통했습니다. 오프닝 브이씨알이 끝난 뒤 전유진은 훨훨훨과 숨어우는 바람소리를 연달아 선보이며 공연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이어 물새우는 강원덕, 삼천포 아가씨, 처녀뱃사공, 당신만을 사랑해, 바람의 소원, 여우비 등을 차례, 차례로 불렀는데요. 지난 시월 이십팔일, 이십삼일이죠. 지난 시월 이십삼일 발매된 신곡 어린 잠을 한층 성숙해진 음색으로 애절하게 불러 탄성을 자아냈습니다. 쌀쌀한 날씨에도 따뜻하고 깊이 있는 보이스가 공연장을 가득 채워 관객들의 마음을 모처럼 포근하게 적셨다고 합니다. 전유진은 작년보다 공연장이 많이 커졌다. 다 여러분 덕분에 멋진 공연을 할 수 있어 감사드린다고 인사했습니다. 이어 요즘 학교에 다니며 노래 공부를 하는데 옛 가요에 마-, 빠졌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작년보다 공연장이 많이, 어, 커졌다. 이 얘기는, 어, 작년에 영등포에 있는 명화, 어, 홀인가요? 콘서트, 저도 뭐 당시에 현장에 취재 간 적이 있습니다만 거기에 비하면은, 어, 경희대학교, 어, 평화의 전당은 거의 한 세 배 이상 크기죠. 그래서 아마 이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전유진이 이제 스무 살이 된 이후에 팬층이나 또, 어, 응원 지지하는, 어, 관객들이 많아졌다는 반증이기도 합니다. 어, 전유진 이번, 어, 이틀간 콘서트에는 첫날 손태진, 그리고 이튿날은 신승태가 special guest로 올라서 전유진의 콘서트를 빛냈다고 하는데요. 십이월 육일에는 다음 달이죠. 영남대학교 천마 아트센터에서, 그리고 내년 십일에는 부산 벡스코에서 첫 팬 콘서트, 단독 콘서트를 이어갑니다. 전유진은 오늘 밤 방송될 엠비엔 한일 톱텐쇼 칠십 회 출연해 한일 대표 여가수들이 펼치는 명장면을 다시 한번 연출해 보일 예정입니다. 현역가왕 한국 일대 가왕이죠. 전유진, 그리고 현역가왕 재팬 일대 가왕 일본 가수 유다이, 이 둘의 역사적인 첫 듀엣 무대가 예고되어 있는데요. 벌써부터 시청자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강일홍의 오늘 연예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